여러분, 우리 박사랑은 많이 달라서 그러는 건데 물에 불린 사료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똥오줌도 안 싸요. 모래는 먹는 건 줄 알아요. 어떡하죠? 아버지 한 달이라고 한 거 뻥 아닐까요? 병원에 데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애기가 순하게 먹을 수 있는 다른 밥이랑 똥오줌을 안 싸는 이유! 한 달밖에 안 된 고양이도 똥오줌을 미친 듯이 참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가서 전체적인 아이의 상태나 건강 체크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너무 어려서. 보여? 그래서 동물병원에 데리고 가기로 한 척척이.
고양이 전문 병원입니다.
뭐야? 똥이 막혀지고 똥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네.
오, 샀어, 샀어.
또 쌌어? 길쭉해. 야, 좀 가려. <laughs> 가려 좀. 안녕하세요. 집으로 돌아온 꽁지입니다. 제 옆에는 잠들어 있는 아기가 있고요. 지금부터 병원에 다녀와서 있었던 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를 키우실 분들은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사실. 두둔. 먼저 옷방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저기는 우리 박사님께서 너무 밝아. 우리 박사님께서 산과 나무와 하늘을 관찰할 때, 그리고 혼자 명상에 즐기실 때 자주 누워있는 장소입니다.
뭐라 그랬어? 현재 꽁지네 집은 박사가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 제한되어 버렸습니다. 바로 저 안방인데요. 이 안방으로 들어가시면 아까 봤던 그 아기 고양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동생 방에 넣을 걸 그랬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병원에 갔다 오게 되고 나서 알게 된 사실. 빠밤. 첫 번째, 이 아이는 태어난 지 한 달에서 조금 지났다. 둘째, 빠밤. 아버지에게 어제 들은 사실. <laughs> 집고양인 줄 알았는데 아는 지인분의 일터, 그러니까 즉 공사장 근처에 살던 고양이가 낳은 새끼라는 사실. 그러니까 길고양이라는 사실. 빠밤. 세 번째, 길고양이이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기생충, 진드기, 전염, 피부 곰팡이, 병, 피부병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 네 번째, 그래서 우리 박사님이 전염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꽁무니들이 마냥 고양이들끼리 스트레스 받아요 라는 이유로 격리를 시켜야 해요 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일주일 동안 절대 격리를 시켜야 하더라고요. 전 이걸 몰랐어요. 옛날에 우리 데려왔던 박사님은 완벽하게 가정분양이었고 병원도 데려갔다가 오셨다 그랬었고요. 면역력이 약한 것 빼고는 전체적으로 건강한 고양이를 바로 입양을 해서 길러왔지만 저는 지금 이런 길냥이는 생전 처음 데려오는 거였기 때문에 그냥 마냥 키우면 되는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꽁무니들은 절대 길냥이를 그냥 데려와서 기르시면 큰일 납니다. 반드시 밖에서 자랐으면 병원을 데려가서 건강검진을 해야 하고, 사실 그건 집고양이도 마찬가지지만 무슨 병이 있는지 혹은 벌레가 살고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한 다음 건강하게 관리를 시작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병원 가서 들었던 이야기는 무엇이냐? 귀 진드기가 <laughs> 무지막지 엄청나게 매우 많다는 것. 이렇게 넣었더니 영상 촬영처럼 이렇게 했더니 시커먼 게 드글드글드글드글한 거예요. 진드기 다 큰 것도 있고 진드기 알도 있고 진드기 쪼매난 것도 있고 막 엄청 많대요. 그 귀진드기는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귀 털면 이렇게 터트릴 수 있다는 것. 기생충! 배에 구충이 있다는 것, 구충 알을 발견했대요. 그런 벌레들, 몸속에 사는 벌레들은 레볼루션이라는 로션 비슷한 약을 목 뒤에 바르면 2시간 만에 흡수가 돼서 벌레를 죽일 수 있다는 것. 한 두어 번 바르면 그 벌레 알들이 자라나서 또다시 활개칠 때 다시 죽일 수가 있대요. 그리고 또 다리 쪽에 약간 피부가 털이 약간 빠진 부분이 보인대요. 그래서 곰팡이 피부병도 검사를 맡기고 왔습니다. 그거는 일주일이 기간이 걸린대요. 검사하기까지. 피부병이 발병하는 게 일주일 동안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약간 그래, 잠복기. 김치처럼 이렇게 푹 삭혔다가 일주일 만에 이렇게 발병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곰팡이 피부병이 발병하면 치료기간은 8주 정도가 <laughs> 걸린다고 합니다. 그 피부병은 우리한테도 조금 불편한, 막 가려워지고 뭐가 막 나나 봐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박사님이 평생을 집에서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옮을 확률이 크다는 거지. 그래서 일주일 동안 우리는 이 아이를 만져서도 안 되고 함부로 바깥으로 풀어놔서도 안 되고 함부로 일주일 동안은 그래도 참아야 한다는 점이죠. 저는 집고양인 줄 알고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 케이지를 열어서 안방을 전부 돌아다니게 했고 침대도 전부 올라가게 했으며, 아니 제가 올려놨죠. 엄청나게 만졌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구충제를 온 가족이 혹시 모르니까 먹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따단! 여기 보니까 사용 용도가 사람 손 피부 살균, 가정용 구강세정제, 애완동물 피부병 치료 및 세균으로부터 인체 감염을 막는 거라고 하는 거겠죠. 아무튼 100% 천연 성분의 살균, 아무튼 안전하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해도 되는 거예요. 카메라에도 해야 돼요. 왜냐면 카메라로 열심히 찍었기 때문에. 그리하여 오늘은 청소 대축제 하는 날! 우! 우후! 안방을 전부 살균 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척척! 케이지 척척! 또 케이지 척척! 침대는 사실 빨리 했어요. 위에 덮어져 있던 이불에 척척이가 막 돌아다녀가지고 이런 가생이를 특히 돌아다녀가지고 베개 위도 기어 올라가고 이래서 다 바깥으로 뺐고요. 저기 구석도 깨끗이 척척! 척척이를 만지고 손잡이를 돌렸던 문 손잡이 척척! 여기 버튼 척척! 척! 좋았어. 척척 대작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나의 발 척척! 척척! 저기 내다 놓은 이불 척척! 카페트 척척척! 어? 에어컨 바람에 다 날아가잖아. 척척척척 척! 척척척척척 척척척척척 넬라 판타지. 작업했던 노트북 척척! 핸드폰 척척척척! 마음껏 드나들었던 옷방 척척! 마지막으로 우리 보스, 최강 보스 박사님. 박사님.
제가 잠시 척척을 해도 괜찮겠습니까? 피부가 다치지 않길 바래요. 척! 척! 척척! 사랑해요. 무독성이랬어요. 척척이 격리 및 소독 끝입니다. 안방 닫아놔야지. 맞아. 꽁무니들, 길냥이를 업어오게 된다면 저처럼 반드시 동물병원에 들러서 병이 있는지, 옮길 수 있는 균이 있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그에 따른 치료와 건강한 고양이의 삶과 건강한 인간의 삶을 위해 노력해보아요. 하루빨리 애가 건강해져서 박사님이랑 돈독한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척척 박사님 화이팅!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나중에 새로운 상자를 찾고 기뻐하는 박사님이다.
하지만 얼굴이 응?
까꿍! 까꿍!
귀엽잖아.
까꿍! 귀 속에 침투! 중중중중중중. 한 번만 더 하면 돼. 이제 마지막.
빠진 거야?
응, 이제 마지막. 애기야. 응. 약을 먹이는 방법. 영양제에 가루약을 섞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코에 호이자 묻히면 날름날름합니다. 한 번 더. 다 먹을 때까지 도망갈 수 없어. 또 영양제를 잘 먹어서 영양제 향을 칭찬처럼 이렇게 발라주는 거래요.
아이고.
아이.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래 진행의 글자 갔더니 이게 너무 희한한 거예요. 살짝 멘붕 왔어. 뭐 없다 없어. 진짜 우거진 숲. 자, 얼른 속보하세요, 속보. Oh my God!
아, 봐야 돼요, 여러분들.